안녕, 토이토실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손땡훈님 구성색 영상이고요. 5만원어치 구매를 해줬고 2배에서 10만원어치 들어가게 되고요. 디테 요청, 그리고 영상 요청, 그리고 스토어찜 하셨다고 하셔서 3,000원 구성에다가 추가를 해가지고 10만 3,000원어치 들어갔을 거고요. 그리고 까미 매미를 원한다고 하셨고 매미가 최애라고 하셔가지고 매미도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5만원 이상 여거 랩핑지 들어가는데 여거 두부치 랩핑지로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여거는 까미로 랩핑지 해가지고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우선은 디테 요청해주셨던 거 여거 B디테 한 통, 여거는 이제 디테 재고 없고요. 여러가지 디테들이 있어서 B디테 제외하고 여러가지 디테들을 골고루 해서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까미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여거 까미 메모패드랑 까미 참 잘했어요 도무송 아무래도 15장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 떡메모지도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거 맵베로 시리즈 떡메모지들을 한 권씩 다 넣어드렸는데요. 여거는 딸기 맵베로 떡메모지, 여거 블루베리 맵베로 떡메모지 한 권, 쿠키앤크림 맵베로 떡메모지 한 권, 아몬드 맵베로 떡메모지 한 권, 누드 맵베로 떡메모지 한 권, 오리지널 맵베로 떡메모지 한 권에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여거는 한국 매미 떡메모지 한 권, 여거는 매미 다이어리 떡메모지 한 권, Happy Birthday 매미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여랑 키위새 B 떡메모지 한 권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인스로는 피크닉 매미 인스 한 세트, 젤리 매미 인스 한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여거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세워줄게요. 그 다음으로 들어가는 거 도무송인데요. 도무송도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까미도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까미도 많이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천사 키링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이건 그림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이렇게 같이 놔줄게요. 이거 삐까 조개 마카롱 도무송 한 세트, 여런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여런 토마토 까미 한 세트, 금메달 까미, 별 까미, 헤어밴드 까미, 벽 까미 도무송까지 해서 까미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매미 도무송을 넣어드렸는데 매미 도무송으로는 우선은 계속 쓰러져가지고 뒤에다가 과자 한 개만 지탱해주고 다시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과자로 해서 고래밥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거는 매프로 도무송 한 세트, 여런 매식스 도무송 한 세트, 매미팜, 메어에이드, 초록매미, 매미얼초, 매요뜨, 매미 신호등, 메스, 참매술, 매미 500, 매쿠미, 매뽑기, 매미타임, 가위바위보 초콜릿, 매미 알칩, 매파란 풍선껌, 그리고 맵베로 시리즈들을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서 10만원어치 구성은 끝이 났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따로 선물로 준비한 물품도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영수증 뒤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으로 도무송으로 해가지고 이거 메라피카나, 지금도 선물이고 메라피카나 이거 한 세트씩 해가지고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메라피카나 시리즈들 선물이랑, 그리고 이거는 판사, 검사, 변호사 시리즈들이랑, 그리고 이거는 변기 매미 도무송 한 세트 선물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불량식품이 안 들어간 매미 스낵 도무송 한 세트랑 매콤한 맛 불고기 도무송 한 세트랑, 그리고 이거는 매미 전화기 도무송 한 세트까지 해서 이렇게 선물로 구성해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5만원 이상 구매하셔가지고 사은품으로는 이런 메모 패드, 이런 메모 도무송 짱구로 된 거 한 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거 몬스터 수첩 한 개랑 이런 짱구 수첩, 그리고 짱구 수첩 한 개 더랑 지우개 한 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여기에 과자도 해가지고 이런 사탕이랑 밑에 넣어드렸던 고래밥, 그리고 이런 땅이야 한 개 들어가게 될 것 같고, 그리고 과자 추가 들어가게 된다면 트위스트 과자랑 감자알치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